유튜브 영상에서 본 건데요. 결승점을 얼마 앞두고 1등으로 달려오던 그 선수가 자신이 1등이구나 하고 결승점 바로 앞에서 승리에 도취돼서 그 순간에 두 팔을 위로 치켜듭니다. 그 순간에 아주 간발의 차이로 그 뒤에 오던 2등으로 따라오던 사람에게 역전이 됩니다. 그 순간 금메달이 은메달로 바뀌는 순간이죠. 이때 2등으로 달리다가 마지막에 역전한 그 선수에게 운이 있었던 것일까요? 아마 운도 있었으니 그런 좀처 있기 어려운 짧은 순간에 또 그런 일이 벌어졌겠죠. 그런데 또 운만 있어서는 뭔가 또 2% 부족해지는 그런 느낌이 될 것입니다. 그때 2등으로 달리던 선수가 역전까지 하려면 그 선수는 또 얼마나 젖먹던 힘까지 쏟아 부어야 그 짧은 순간에 또 1등으로 달리던 선수마저 제칠 수 있었을까요? 분명 그는 자신이 사는 동안 또 가장 기억에 남는 전력 질주를 그 순간에 쏟아 부었을 것입니다. 운도 중요하고 또 우리가 죽기 살기로 뭔가 달라붙은 그런 일에는 노력도 좀 우리가 그렇게 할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. 우리가 하고 있는 돈복 터지는 생활 풍수 방법도 분명 운의 요소만 가지고 또 두들기는 것보다는 우리의 또 다른 한 손에는 이런 노력의 요소도 꼭 쥐고 있을 때 더 빨리 우리는 또 돈복을 터뜨릴 것입니다. 우리는 동전을 서쪽이나 또 동쪽, 남쪽 또 다양한 곳에 또 동전을 두는데요. 가끔 또 이런 시도가 또 우리의 이런 노력이 돈복을 또 크게 달라지게 합니다. 종이봉투나 또 은행봉투에 동전을 넣어두어도 아주 재물운을 단단히 고정시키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. 종이봉투 또 돈봉투는 다 오행의 목기운이기 때문에 강한 돈복의 성장을 담는다는 그런 암시가 담기게 됩니다. 재물을 흩어지지 않게 안정적으로 또 모아주는 그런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이 은행봉투 혹은 종이봉투에 가끔 이 동전을 넣어서 동전을 넣은 이 봉투를 또 부의 활성화 구역에 가끔 둘 필요가 있어요. 부의 활성화 구역은 집안에서 남동구역에 해당이 됩니다. 이런 작은 변화와 또 노력으로 우리는 또 돈복이 폭발적으로 터지는 계기를 또 자주 불러들인다는 것입니다. 이런 배열은 또 단순한 배열이 아니죠. 그 속에는 바로 풍수 주체자가 노력하는 그 과정에 또 온전히 실려 있게 되니까요.